지금까지 이런 북한 이야기는 없었다. 이것은 시사인가 예능인가?
진정한 평화가 오는 그날까지 오천만 국민이 즐겨찾기 해야 할 단 하나의 프로그램.
여러분의 북.
북마크!
네, 이번 주 단박톡에서는요, 한반도를 넘어 전 세계에 감동을 안겨준 남북 스포츠 교류의 힘과 그 평화적인 의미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핫이슈 인물은요, 이천십팔 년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에서 남북 단일팀으로서는 국제 종합대회 사상 첫 금메달을 안겨준 카누 여자 용선 종목 남북 단일팀 강근영 감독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많은 분들이 이 카누는 들어봤는데 용선이란 종목은 낯설어하실 것 같거든요.
음.
예.
어떤가요?
카누 종목 중에 하나의 용선이 들어가는 거고요. 드러머, 스틸러, 좌우, paddler 해서 십이 인승,
네.
음.
이십이 인승 그렇게 크게 두 단락으로 나눠집니다.
음.
뭐 아까도 얘기했긴 했지만 이천십팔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에서 용선이 남북 단일팀 출전해서 금메달이라는 굉장한 쾌거를 이루어냈잖아요.
네. 어허, 그쵸.
뭐 조금 늦었지만 자랑 살포시 좀 해주시죠.
어, 그렇죠. 국제대회 종합경기대회에서
네.
네.
최초로 금메달을 땄죠.
그러니까요.
그냥 현장은 뭐 진짜 이게 교민들 있지 않습니까?
어. 네네.
네네네.
교민들부터 시작해서 이 북한 응원단들, 우리나라 역시 마찬가지로
음.
네.
네.
이 아리랑이라는 거의 의미를 아시는 분들은 거의 뭐 울음바다가 됐었던 것 같아요.
아. 당시에 금메달 소식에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축하 메시지를 보냈다고 하는데요.
음. 네.
어떤 내용일지 저희가 준비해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자카르타에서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단 이십 일 함께 훈련한 우리 팀이 시상대에서 아리랑을 울렸습니다. 참으로 장합니다. 한강에서 땀 흘리던 젊은이들과 대동강에서 금메달의 꿈을 키우던 젊은이들이 한반도 전체에 기쁨을 주었습니다. 대한민국 파이팅! 남북 단일팀 파이팅! 선수들의 꿈과 한반도 평화 파이팅이라고 파이팅 넘치게 남겨주셨습니다.
네, 뭔가 문재인 대통령의 어떤 그런 느낌은 전혀 아닌 것 같습니다만.
네.
일단, 네.
저의 식대로 이제 해석을 조금 해봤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 부분 중에서 한강과 대동강의 젊음이다 라는 말이 확 꽂혔거든요, 저는.
어. 네. 맞아요. 네.
우리 남북 선수들 간단히 소개 좀 해주시죠.
저희 이제 대한민국 선수로서는 김현희 선수.
네.
네.
뭐 한 명씩 호명해도 되죠?
어, 좋죠.
아, 그럼요.
어, 김현희
네네.
네.
선수, 이예린 선수, 최유슬 선수, 어, 컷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어, 예, 약간, 네네.
<laughs> 네. 일 년이 지났다 보니까. 네.
음.
저는 좀 궁금한 게 어, 선수들이 전체적으로 연령대가 어떻게 됐나요? 가장 뭐 어린 선수는 몇 살 정도?
그 리앙 선수가 열일곱 살.
<gasps> 열일곱
아, 북한 선수.
예, 예, 열일곱
살이요.
네.
살이었고
북한 선수의 이름도 조금 들려주시면 안 될까요?
네.
궁금해서.
우리 북한 선수들은 드러머를 친
네.
음.
도명숙 선수.
음.
오히려 북한 선수들이 왜 빨리 나오죠, 이게. 도명숙
<laughs>
어, 이상하다.
선수,
네.
네.
김수양 선수, 정예성 선수, 차은영, 차은경 자매, 그다음에 저기 윤은정, 허수정, 리앙 그렇게 여덟 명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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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심각하게.
아, 너무, 너무 디테일하게 기억하고 계신데요.
그러니까 잘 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우리 남한 선수들 어떻게 된 겁니까?
남한 선수 저 누구야?
<laughs>
저 <laughs> 김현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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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건 괜찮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어, 뭐.
남한 선수들이 꼭 이 방송을 보셨, 보셨으면 한다.
아유, 그럼요.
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그러니까 아,
<laughs> 네, 하나의 목표를 향해 남과 북의 젊은이들이 하나가 되었던 감동적인 순간들.
네.
여러분의 북마크를 위해 강근영 감독님께서 직접 준비해 주셨습니다. 자, 현장의 순간들 보여주세요. 네.
아이고.
아, 저 뒤에 무지개 보이십니까?
네, 보입니다.
네.
<laughs> 저 예.
저는 근데 예, 무지개도 보이지만 아, 약간 홍콩 마카오 느낌의 선글라스를 끼고 계시는 네, 이거 감독님이시고요.
<laughs> 네.
이분은 누구신가요?
저 북한에 계신 이제 김광철 감독님.
아.
아,
강 감독 선생, 둘이 기념 촬영 하나 찍는 게 어떡하소? 이렇게 해서
<laughs>
네.
아, 좋죠. <laughs> 그래서 둘이 하나 찍었습니다.
인증샷.
인증샷.
같은 느낌의 선글라스를 끼시고.
네. 어, 예.
아,
자, 다음 사진 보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아,
이게 지금 훈련하는 모습의 사진인 거죠?
네.
이 무지개가 쫙 떠 있는 걸 보니까 약간 금메달의 복선이 아닌가 저는 이 생각이 좀 들어요, 무지개가.
근데 그 저희도
어.
네.
저거 뜨는 순간 아무 말 없이 있잖아요.
네. 오.
음.
그냥 김광철 감독님이랑 손을 딱 잡았어요.
어.
환하게 웃으면서.
뭐라고 했냐면 한번 멋지게 우리 판 한번 벌려보자.
네. 어.
아.
어, 김광철 감독님 딱 해주시더라고요.
아. 어, 되게 멋있다.
야.
후회 없이 한번 해보자.
어, 네, 멋있어요.
저 무지개를 보면서.
어.
그래서 내가 감독님 쳐다봤어요.
오.
감독님, 우리 할 수 있을 거라고. 우리 할 수
어.
아.
있습니다. 딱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도 자신 있습니다. 한번 해보시죠. 딱 그러고서.
뭔가 이 무지개로 의지와 투지를 좀 불태울 수 있는 그런.
그래서 너무나도
아.
아.
저게 예.
중국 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수년을 한
네.
그쵸? 음.
팀으로 연습을 했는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고작 이십 일 남짓한 기간 동안만 함께 연습을 했단 말이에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메달을 땄어요.
음.
허, 이쯤 되면 <laughs> 도대체 비결이 뭐였을까 궁금해지거든요.
솔직히 암담했습니다.
네.
시간은 이제 이십 일밖에 없고.
음.
그래서 이제 현장에서 좋습니다. 지금 바로 훈련하러 나가야 됩니다. 이런 시간이 없습니다.
음.
어.
나왔어요. 나 선수들 모아놓고
네.
네.
새벽 네 시부터 여덟 시 반까지 훈련하고
네. 어.
네.
뭐 응? 잠깐 쉬었다가 두 시 반부터 다섯 시까지 웨이트하고 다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훈련을 하고
네. 어. 어.
오.
러닝 사 킬로미터를 뛰고 오늘 훈련이 끝난다.
어.
어.
딱 오늘만입니까? 아니, 이십 일간.
어.
예, 이십 일 하면서 막 진짜 부들부들 떨더라고요.
어, 정말 밥 먹는 시간이랑 잠 조금 자는 시간 빼고는 뭐
그니까요.
빼고는 없습니다.
다 계속 훈련이었네요.
뭐 트러블 같은 건 없었나요?
많죠.
음.
전국 한반도 팔도가 다 모여 있어요.
어, 그렇죠.
아.
함경도, 함경북도, 전라도 <laughs> 다 모여 있습니다.
<laughs>
그럼요, 네.
그러면 도명숙 선수가 저기 이제 평양 출신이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네.
네.
우리 김현희 선수는 전라도예요.
네.
네.
아따야, <laughs> 야, 북을 칠 때 좀 춘천히 쳐이? 이러니까 언니 내 북 치는데 따라와야지 뭐 누구 지금 누구 얘기하는 겁니까?
<laughs>
언쟁이 생긴 거예요.
아.
아.
너 지금 나랑 한번 해보려고 그러냐? <laughs>
아.
어어어어어어.
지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제 막
어, 무서워.
네.
오!
어.
어떻게 했나요?
서로 간에 이제 보이지 않는 신경전이.
아.
아.
제가 그 모습 볼 때 참 마음이 아팠어요.
어.
음.
그래서 김광철 감독님한테 얘기를 했죠. 안 되겠다.
네.
음.
훈련 강도를 하나 더 올리겠다.
어머.
어, 싸우지도 못하게.
네.
예, 그러니까 왜 그러냐고 그러더라고.
네.
서로 간에 힘들다 보면은 뭉치게 돼 있을 것 같다.
아.
아, 차라리 더 힘들게 하자.
저도 음 그러면 아마 분명히 바뀌는 뭔가 시너지의 역할이 하나 나타날 거다.
허허. 네.
아.
그러니까 감독님이 그렇게 한번 해보자 그러더라고요.
어, 그럼 뭐 새벽 두 시부터 시작했나요?
아니죠. 훈련 강도를 이제 쉬는 시간을 줄여주고 예를 들어서
그럼요. 네.
아.
이 하나 오백 미터를 하나 하면은 쉬는 시간 오 분을 삼 분으로 줄여버렸습니다.
네.
그럼
아.
독한 분이네요.
더 힘들겠죠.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그렇게 하다 보니까 동무, 동지에서 언니로 바뀌더라고요.
네. 음.
아.
아.
맨 뒤에서 리양 선수도 이제 그 스틸러로 하면서 언니야 백오십 남았다. 조금만 더 힘내봐라.
아.
어, 힘내자. 막 이게 서로 간에 뭉치더라고요.
아. 솔직히 처음에는 남북 단일팀 감독으로서 다양히 뭐 부담이나 어려움이 있었을 것 같은데 북한 선수들과 아시안게임을 준비하면서 북한에 대한 생각도 조금 변화가 있을 것 같았거든요.
음, 어려웠죠. 처음에 뭐 접하고 얘기 나누는 것 자체, 북한이라는 그 말
음.
음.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우리가 조금 어렵지 않습니까?
어, 그럼요.
근데 대화를 나누고 또 저도 이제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자, 그 사람들도 우리 한민족인데
네.
음.
음.
말이 통하는 참 그냥 가슴 아프구나.
음.
이게 참 음, 당장이라도 뭔가 조금 이루어지고 참으면 좋은데
음.
네.
그렇지 못하는 현재 실정이라든지
네.
음.
감독님도 그렇고 선수들도 그렇고 짧은 시간이었지만 굉장히 정이 많이 들었을 것 같아요. 헤어질 때 좀 어땠나요? 힘들진 않았나요?
그 다음에 저희가 세계선수권대회에서 이제 보기로 뭐 기약 없는 약조였죠.
네.
아.
어, 뭐 나갈 것이다. 이 마침표가 아닌 나갈 것이라는 물음표였기 때문에
음.
네.
그 물음표만 가지고 기다리는 상황이었고,
음.
근데 그게 조금 이제 무산이 됐어요.
네.
무산이 됐는데 정말 무산이 될 거라고 알았으면은
음. 네.
음.
뭐랄까 이 하, 가슴에서 뭔가 나오는 이런 따뜻함을 안아주고서 이별을 했을 것인데 다음에 난
조금 더 네. 음.
아.
무조건 볼 수 있어라는 그 희망을 가지고,
음.
곧 보겠지 또 이런 생각으로.
그렇죠.
예.
그 보내다 보니까 그 이별 아닌 이별을 하게 됐죠.
아.
아.
쓰고 여기 다시 만나자고 우린 하나라고 써준 건데 <laughs> 너무 슬프네요. <laughs> 야, 알지 얘들아? 이거 우리 꼭 다시 만나기.
이 마음 그대로, 이 아쉬움
네.
어,
그대로 단막톡의 시그니처 있지 않겠습니까?
음. 아, 있죠. 네.
북한의 선수들에게 영상 편지 한번 띄워주시죠.
어, 명숙이를 비롯한 우리 칠 명 언젠가는 또 열심히 하다 보면 우리가 다시 한번 또 아리랑을 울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다시 올 거라고 믿고 있고, 그 희망 가지고 서로 간에 각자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주길 바란다.
아.
나중에 다시 보는 그날까지 몸 건강히들 잘 지내고 잘 지내렴. 음.
어.
아, 얼마나 좀 아끼셨는지 진짜 감정이 고스란히 전해지는 것 같아요.
네. 뭐 비슷한 얘기긴 하지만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질문 드릴게요. 이 남북 스포츠 교류, 뭐 남북 단일팀 이런 것들이 한반도 평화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왜 필요한지 다시 한번 좀 정리 부탁드릴게요.
네. 음. 남북 관계의 딱딱한 이런 거를 스포츠를 통해서 좀 부드럽게 융화시킬 거라고 또 생각을 하고,
음흠.
음.
왜 친구끼리 싸우다가도 야 축구 한번 해.
아.
어, 남자들은 특히 그런 거 있죠.
그렇죠.
네.
우리가 지금 뭐 그런 상황은 아니지만 그렇게 비유를 좀 하고 싶습니다.
음.
그러면서 몸 부비면서 스포츠에서 오는 정말 화합, 평화 이런 메시지를 조금 담고 깊게 담고 있다고 생각은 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스포츠 교류가 조금 활발히 이루어졌으면 좋겠고요. 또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정세와 현실에 상관없이 정말 패들 하나로 한민족의 하나가 되어 아리랑을 들을 수 있었던 것. 정말 온 국민 모두가 눈시울이 뜨거웠던 순간이 아닌가 싶은데요.
아, 이런 순간을 다시 한번 빠른 시일 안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와 함께 즐거운 토크 나눠주신 여자 용선 남북 단일팀 강근영 감독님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